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가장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나니 어려워했던 며느리를 무시하기 시작했다는 한 시어머니에 관한 사연입니다. 다 그렇진 않겠지만 도대체 왜 시어머니들은 우리 아들이 한 것, 우리 아들이 벌어온 것이라는 말을 하시는 걸까요? 참 이해가 안 되는 말입니다. 부부가 같이 경제활동을 하는데도 말이죠. 과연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도 저런 사람은 좀 사납고 예민한 편이긴 합니다. 성격도 그렇고 생활 방식도 그렇고 이리저리 늘어놓는 것을 끔찍하게 싫어하고 정리정돈도 좀 피곤하게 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모든 것은 제가 가지고 있는 규칙 안에서 움직여야 하는데 조금이라도 흐트러지게 되면 신경이 곤두서곤 하죠. 남편과는 3년 정도 연애를 했습니다. 남편과 연애를 하기까지도 우여곡절이 많았었는데 저희는 쉽게 연인 사이가 된 사람들은 절대로 아닙니다. 제가 남편의 마음을 받아주는 데 시간이 좀 걸렸었거든요. 암튼 저를 끝까지 기다려준 남편과 결국에는 연인 사이가 되긴 했죠. 일을 하게 되면서 저는 바로 독립을 하여 혼자 자취를 했었는데 가끔 남편이 제 집에 놀러오면 앉아있기가 불편하다 할 정도였습니다. 저도 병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는데 남에게 해를 끼치는 정도는 아니니 고칠 마음이 들진 않았었습니다. 3년 정도 연애를 하니 슬슬 남편은 제게 결혼 이야기를 했고 당시 저는 그다지 결혼이 급하지 않았던 터라 거절하곤 했었습니다. 그런데도 남편은 끈질기게 이제는 제발 결혼을 해달라고 졸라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확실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 성격을 누구보다 제 자신이 알고 있었으니까요. 나와 결혼하면 절대로 편안한 삶은 살지 못할 수도 있다고 말이죠. 저는 항상 제가 우선이었던 사람이었거든요. 지독하게도 이기적인 사람이라도 할 수 있겠죠. 저와는 달리 이타적인 성격을 가진 남편이 상대적으로 손해를 보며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였습니다. 내가 처음에 이야기하지 않았었나? 결혼을 나한테 강요하지 말아달라고. 결혼을 원하는 거면 언제든지 내 곁을 떠나도 좋다고 말이야. 그리고 내 성격은 내가 가장 잘 알아. 지금은 나랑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그렇게 살고 싶겠지. 3년 정도면 아직은 좋은 면만 보기 마련이니까. 그런데 지금 자기는 눈에 콩깍지가 씌어져 있는 거야. 분명히 결혼을 하면 내 생활 규칙이 힘들어할 것이고 같이 살다 보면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닐 거라고. 그런데도 나하고 결혼하고 싶어? 나 같으면 나 같은 여자하고 절대로 결혼 안 해. 자기한테 저녁 만들어주며 앞치마 두르고 있는 그런 아내도 아닐 테고. 더군다나 시어머니한테 살갑고 무조건 내내하는 그런 며느리는 절대로 되지 않을 거라고. 잘 생각해. 자기 삶이 불행해질 수도 있으니까.
세상에 나보다 좋은 여자도 훨씬 더 많고 게다가 상냥하고 잘 챙겨주기까지 하는 여자들도 얼마든지 있다고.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한 뒤 정확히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연락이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헤어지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저도 마음이 아파서 잊고 싶어 일에 더 몰두하며 괴로움을 씻어내려고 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결국 남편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오래 생각해 봤는데 다 받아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자기 인생에 저란 사람이 없다는 것을 경험하니 끔찍 그 자체였다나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을 테니 그냥 옆에만 있어달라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 중에 남편의 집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시댁덕 볼일 없었고 단순히 남자친구의 집 사정이었으니 그동안은 관심이 없었는데 그래도 이제 결혼을 하면 어느 정도 시댁의 사정을 알고 참고할 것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할 수 있었기에 저는 남편에게 꼬치꼬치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알게 되었죠. 시댁의 사정이 넉넉하지 않다는 것을요. 하지만 문제될 것은 전혀 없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시댁덕을 볼 생각은 아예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저는 저희 부모님을 찾아가서 신혼집에 대해 의논을 드렸습니다. 아버지가 가지고 계신 집 중에 조금 허름하고 20년 이상 된 빌라였지만 그래도 둘이 처음 시작하기에는 부족함이 없어 보였거든요. 그리고 아버지에게 한 가지 부탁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버지가 그 사람 불러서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그 빌라에 우리가 들어가 살기를 부탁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해줘요. 자식 키워봤자 아무 소용없죠? 그래도 어떡해. 이제 내가 데리고 살아야 하는 남자고 내 남잔데 신혼집 구하는 것 때문에 걱정하는 모습을 내가 보기가 싫으네. 무리해서 구하면 구하겠지만 이미 있는 집인데 잠시 딸하고 사위한테 빌려준다 셈 쳐주세요. 앞으로 내가 잘할게. 부탁드릴게요. 아버지는 저의 부탁을 흔쾌히 수락해 주셨고 남편에게 조심스럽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집을 내놓았는데 절대로 나가지 않는다며 집이란 게 비어있으면 더 빨리 삭는 법인데 잠시 둘이 들어가서 온기를 불어넣어주는 것이 어떠하겠냐고 말이죠. 남편은 처음에는 머뭇거렸지만 계속되는 아버지의 청을 거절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렇게 저희는 신혼집까지 마련을 하고 둘이 돈을 딱 반분해서 살림살이를 채워놓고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렇게 까탈스러운 여자와 넉넉한 남자가 부부가 되었어요. 처음엔 예고했듯이 매일같이 남편에게 잔소리를 해야만 했습니다. 바로 정리정돈 때문이었죠. 아무리 알려줘도 남편은 제가 흡족할 정도로 정리정돈을 못했고 그 모습을 보며 저는 답답해했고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깨달았다고 하기보다는 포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워낙에 남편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손도 빠르고 몸을 가만히 두질 않았던 저는 제가 조금 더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물론 넉넉하다 못해 느려 터진 남편의 움직임을 탓하며 잔소리를 하긴 했죠. 싸움이라기보다는 일방적으로 남편에게 향하는 잔소리였고 그 잔소리의 원인은 아주 사소한 것들이었습니다. 커튼은 왜 정중간으로 쳐놓지 않느냐? 자고 일어나면 바로 침대 이불을 정리하라 하지 않았느냐? 설거지를 하고 나면 물기를 깨끗이 닦아야 한다 하지 않았느냐? 왜 환기를 시키지 않느냐? 너무 사소한 것들인데 남편은 항상 제게 미안하다고 말을 해야 했고 저는 신경질까지 부리며 남편에게 잔소리를 해야만 했죠. 정리정돈에 극도로 예민했던 저였던 터라 매일같이 남편에게 잔소리를 하고 가끔은 소리도 질렀고 그럴 때마다 남편은 제 눈치를 보며 정리를 하는 시늉을 하곤 했습니다. 남들이 들으면 정말 웃을 일이긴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긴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남편도 제게 불만이 있다며 한 가지 이야기를 하더군요. 바로 밥 문제였습니다. 결혼하고 지금까지 한 번도 밥을 해준 적이 없는 것 같다며 언제쯤 제 밥을 얻어 먹을 수가 있는 거냐 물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얼마나 나쁜 아내였는지 밝혀지게 되겠네요. 네, 저는 밥을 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싫어한다기보다는 먹는 것에는 별로 관심 없고 집에서 음식 냄새가 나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혼 후 거의 밖에서 사 먹거나 시켜 먹거나 아니면 친정이나 시댁에 가서 얻어먹곤 했었죠. 아마 시어머니는 알고 계셨을 거예요. 당신 아들이 결혼 후 아내에게 따뜻한 밥 한 그릇 얻어먹지 못하는 남편이라는 것을요. 하지만 제게 강하게 압박을 하지 못하셨습니다. 왜냐면 저 또한 집에서 살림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일을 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저는 결혼을 하면서 밥을 어떻게 먹어야 하나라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보질 않았습니다. 밥이란 건 아예 제 안중에 없었던 것이었죠. 배가 고프면 간단하게 때우면 되지라는 개념이었거든요. 또한 저는 일을 하면서 집안 정리 정도는 제가 90% 이상 도맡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집안에서 아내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돈도 벌면서 정리정돈도 제가 거의 다 하는데 밥까지 해야 한다고? 그럼 제가 몸이 두 개 정도는 돼야 하겠죠. 남편이 밥을 이야기하길래 저는 또다시 연설을 늘어놓으며 잔소리를 또 해야만 했습니다. 미안한데 나한테 밥 해달라고 하는 건 요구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사실 이걸 지금 미안하다 말하는 것도 난 우습다고 생각해. 일도 하고 집안 정리도 다 하고 밥까지 해낸 그런 여자들이 있긴 하겠지. 그런데 나는 지금 하는 걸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내 할 일을 다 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우리가 정 해먹고 싶은 건 같이 해먹으면 되지만 서로 바쁘거나 일에 치일 때는 각자 알아서 해결을 하도록 하자.
역시 남자들은 결혼하면 그런 로망이 있긴 한가 보네. 내가 얘기했지. 나랑 살면 절대로 편하지 않을 것이라고. 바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한 거야. 난 집에서 음식 냄새 나는 게 너무 싫어. 그리고 나는 당신 밥 해주려고 결혼한 게 절대 아니거든. 그리고 당신 밥을 해줄 생각도 없어. 아마 남편도 힘든 점이 많았을 거예요. 집에서 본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었으니까요. 앉아서 편안하게 늘어져 실수를 잊나, 아니면 퇴근 시간에 맞춰 저녁을 제때 주기를 하나. 남편의 마음이 10분 이해가 가긴 했지만 솔직히 밥 이야기를 했을 땐 좀 양심이 없는 사람처럼 느껴지긴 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집에서 기도 못 펴고 밥도 못 얻어먹고 살고 있다는 것쯤은 저희 시어머니도 분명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도 말이죠. 저는 남편에게만 제 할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시어머니에게도 그다지 고분고분한 며느리는 아니었습니다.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한창 회의 중에 있었는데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몇 번을 끊었는데도 계속 오더라고요. 결국 회의 중에 잠시 자리를 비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그런 전화를 그 시간에 하신 건지, 대략적으로 그 시간이면 일을 하고 있을 때라는 것을 알고 계셨을 텐데 지금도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긴 합니다. 전화를 받으니 시어머니는 제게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이야기를 하셨어요. 자세히 기억은 안 나지만 어떤 음식이 몸에 좋은데 어디에서 구매를 해서 씻어서 꿀에 재워서 일주일 정도를 기다렸다가 아침에 남편을 타 먹이라는 이런 말씀을 하셨죠. 너무 기가 막힌 나머지 한숨이 나오더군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말을 계속 이어나가셨습니다. 할 수 없이 저는 시어머니의 말을 도중에 끊고 제 할 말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 하시는 말씀이 엄청 중요한 건가요? 저 지금 일하는 중이에요. 지금 중요한 회의 중이었는데 어머니 전화가 연속으로 와서 급한 일인가 싶어 잠시 나온 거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야기하신 건 저를 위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먹이고 싶어 그러시는 것 같은데 차라리 저한테 전화하지 마시고 그 사람한테 전화하셔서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그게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숨을 쉬었고 그럼 끊겠다고 말을 하려고 하는 찰나 시어머니도 한 말씀 하시더군요. 아니 너는 네 남편 몸에 좋은 거라서 좀 챙겨 먹이라고 전화를 한 건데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니? 그리고 니들 이세도 생각할 거 아니야. 그게 남자한테 그렇게 좋다고 한다. 효연 본 사람이 있다고 해서 그래서 나도 까먹기 전에 부랴부랴 너한테 전화한 거야. 그리고 지금 우리 아들은 일할 시간이잖니.
그럼 저는 놀고 있는 시간이었을까요? 아니면 남편이 하는 일은 중요하고 제가 하는 일은 뭐 소꿉놀이였을까요? 무슨 잣대로 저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지 기분이 정말 엄청 상하더군요. 시어머니의 말씀이 예의가 없어도 너무 없다고 느껴졌습니다. 바쁘니까 빨리 말씀드릴게요. 지금 어머니가 하신 이야기 저한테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세 계획 없어요. 그 사람이 지금 일하고 있는 것처럼 저 또한 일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 사람을 위하는 일이면 제가 아니라 그 사람한테 직접 전화하셔서 챙겨 먹으라고 알려주세요. 앞으로 엄청 중요한 일 외에는 이 시간에 제게 전화하신 일은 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끊겠습니다. 그날 밤 저는 남편에게 시어머니와 있었던 이야기를 했고 앞으로 좀 주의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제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물론 시어머니로 대접을 해드려야 하지만 아무리 시어머니고 윗사람이라고 해도 예의 없고 무례하고 배려까지 없는 몰상식한 언사는 참을 수 없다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한 가지 사건으로 시어머니는 저를 곱게 보지 않으셨을 것이고 분명히 남편에게 바보같이 여편네한테 잡혀 산다고 속이 터진다고 말씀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도 상관은 없어요. 저를 대바라진 며느리라 욕을 하신다 해도 제 생각엔 불편하게 하는 부분은 처음부터 꼭 짚고 넘어가야 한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야 서로에게 앙금만 쌓이게 되는 습관도 되지 않고 조심하는 습관을 기르게 되고 나중에 곪아 터져 손을 쓸 수 없는 지경에까지 가지를 않게 되니까요. 어찌 보면 참 피곤하고 예민한 며느리일 수 있지만 저는 작은 일에 제 에너지를 소모하고 싶지 않았을 뿐입니다. 살갑고 애교 많은 며느리는 아닐지언정 그래도 남편과 시댁 자존심 상하지 않게 알아서 경제적으로 지원을 했었고 제 나름대로는 제 할 도리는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용돈을 드려도 제 통장에서 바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남편에게 이체해서 드리게끔 했고 처음 신혼 시절 결혼 전 시댁에 들어갔던 생활비를 줄여야 하는 거냐며 눈치 보며 이야기하는 남편에게 퉁명스럽긴 했었겠지만 그럼 어떻게 생활하시라고 돈 지원을 끊는 거냐고 아들놈 결혼시켜 놓았더니 땡전 한 푼 안 준다는 말은 듣고 싶지 않다고 지원을 계속하라 이야기를 했었지요. 제 말투에서 다정스러움은 분명히 묻어나지 않았지만 저는 정말 마음이 없는 아양보다는 효율적이고 도움이 되고 가식이 없는 그런 사이가 되고 싶었습니다. 저보다 한참 인생 선배시니 분명히 제 마음을 아실 것이라고 생각했고 남편이 저를 대변해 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는지 아니면 저라는 사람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으셨던 것인지 몰라도 결국 저는 시어머니에게 모든 지원을 끊어버리게 되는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사건의 발단은 바로 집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부모님 명의의 빌라에서 살다가 고심 끝에 이사를 결정했고 결국 저희는 집을 한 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계약금은 제 돈으로 치르게 되었고 나머지는 남편 명의로 대출을 받게 되었는데 이 부분이 시어머니의 길을 세워주는 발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동안은 제게 조심하시고 어찌 보면 눈치를 살피셨다고 할 수도 있는데 갑자기 아들 명의 집 한 채가 생기니 더 이상 눈치를 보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드셨나 봅니다. 정확히 이사를 하고 일주일이 지난 어느 주말이었습니다. 남편에게로 전화가 왔어요. 전화를 받고 난 남편은 제 기분을 살피며 지금 시어머니가 저희 집으로 반찬을 싸가지고 오신다고 어떻게 하냐 묻더군요. 남편을 먹이려고 일부러 반찬을 만들어 오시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 오시자마자 어깨에 잔뜩 힘이 들어가셔서는 이리저리 둘러보시면서 말씀을 하시더군요. 이제 자주 와야겠구나. 그래 이놈아. 내가 그냥 얹혀 살지 말고 무리해서라도 처음부터 집 사라고 했잖아. 그동안 사돈댁 집이니까 가기도 뭐하고 얼마나 눈치가 보이던지. 그 허름하고 다 쓰러져 갈 것 같은 빌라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구나. 우리 아들 장하다 장해. 아주 잘했어. 엄마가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반찬 만들어서 가져다 줄게. 그동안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챙겨줄 사람도 없었잖아. 그런데 이제 우리 아들 집 생겼으니까 엄마가 챙겨주도록 할게. 아유, 속이 다 시원하다. 이따가 엄마 여유분으로 있는 키 하나 줘. 알겠지, 아들? 마치 저 들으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왜 그런 소리를 하냐고, 엄마 왜 그러냐고 입을 막으려고 했고 남편은 제 눈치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귀가 있으니 당연히 들렸을 테고 분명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을 테니까요. 눈치껏 정도껏 좀 하시지 시어머니는 한마디를 더 덧붙이시더군요. 그만 눈치 좀 봐, 이놈의 새끼야. 엄마 아주 속상해 죽겠어. 그리고 엄마가 아들 집에서 이런 말도 못해? 엄마가 뭐 벙어리야? 아니면 못할 말 했어? 어차피 그동안은 그 집에서 얹혀 살았으니까 너도 할 말 못하고 남자구실 못하고 살았겠지만 이제 그러지 마. 남자가 집 샀으면 할 일은 다 한 거야. 이 집 명의 네 거 아니야? 아들 집에서 엄마가 큰 소리 좀 내는 게 뭐 어때서? 이제 남자로서 남편으로서 당당하게 아내한테 원하는 것을 요구하라고. 입도 따 뭐해? 나를 아주 잡으셨더라고요. 저는 그동안 시어머니에게 쌓인 게 하나도 없었는데 시어머니는 그렇지 않으셨나 봅니다. 언젠가는 이것을 한번 잡아야 하는데 하며 벼르고 계셨던 것 같아요. 실타래 풀리듯 줄줄 말씀을 하셨거든요. 전 어디까지 말씀을 하시는지 아무 말 안 하고 잠자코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유치하게도 저 들으라는 식으로 하셨던 말씀을 또 하고 또 하고를 반복하시더라고요.
요즘 기센 마누라들이 그렇게 많다고 하는데 우리 아들이 그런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될 줄은 몰랐다고. 그동안 엄마가 집 한 채 없이 얹혀 살고 눈치 보는 아들을 보며 얼마나 속이 상했는 줄 알았냐고. 나중에 눈물까지 글썽이며 말씀을 하셨습니다. 도대체 왜 저러시는 걸까요? 뭘 원하고 저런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걸어오는 싸움을 한 번도 피해보지 않았던 저로서는 시어머니 비아냥을 어떤 식으로 반격을 해야 할지 생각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만큼은 그냥 시어머니가 하시는 대로 지켜봐 드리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할 말은 많았지만 못한 게 아니라 그날은 안 하고 싶더라고요. 제가 시어머니 입장이라면 하루 정도는 큰 소리를 내고 싶었을 것 같고 저 같아도 저와 비슷한 며느리, 글쎄요, 자신이 없을 것 같긴 했거든요. 따박따박 지가 하고 싶은 말 다 해. 아들이라고 완전 잡혀서 기도 못 펴고 사는 것 같아. 엄마 입장에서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아무리 요즘 여자들이 난다 긴다 해도 아직 시어머니 세대는 고리타분한 생각이 깊게 박혀있는 분들이 대다수였으니까요. 그리고 만약 시어머니 혼자 계셨다면 한마디 하고 넘어갔겠지만 그날은 남편도 함께 있었기에 그 사람 체면도 있고 남편 앞에서 시어머니 체면도 있었기에 그냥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냥 어색하고 씁쓸한 웃음만을 지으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런 제 마음은 며칠 가지 않았어요. 바로 이틀 뒤에 일이 터지고 말았거든요. 퇴근을 하고 집에 갔는데 저희 집에 시어머니가 와 계셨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네요. 집에 들어가자마자 음식 냄새가 확 풍겨왔는데 지금 내가 집을 잘못 들어온 건가 싶을 정도였습니다. 아, 정말 기분이 상하다 못해 완전 잡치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음식을 만들고 계셨어요. 주방을 보니 여기저기 이것저것 다 늘어놓으시고 마치 전쟁이라도 난 듯 폭탄 맞은 꼴을 하고 있었고 그 모습을 보고는 저는 기절을 할 지경이었습니다. 절대로 제 입장에서는 가만히 지켜보고 있을 수 없는 그런 광경이었거든요. 저는 바로 손을 닦고 시어머니가 어질러 놓은 주방 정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주방에서 음식을 하면 다른 방 문은 닫아 놓는 것이 상식 아닌가요? 왜 다른 방문들은 죄다 열어놓고 음식을 하시는 건지 온 방까지 음식 냄새가 진동을 했습니다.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오고 어지럽기 시작했어요. 하다못해 눈앞이 캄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퇴근 후 가장 편안해야 할 우리 집이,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이 나는 우리 집이 지금 엉망진창이 되어서 날뛰고 있는데 미쳐 돌아버릴 것 같았죠. 분명 저는 인상을 쓰고 있었을 거예요. 기분이 상해도 너무 상했으니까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제 얼굴을 보더니 또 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똥 씹은 얼굴이니? 내가 우리 아들 맛있는 저녁 만들어주려고 하고 있는데 뭐가 그렇게 못마땅해서 그런 얼굴 표정하고 있어? 이거 지금 네가 해야 하는 일인 건 알고 있니? 지금 우리 아들은 이 집 대출금 갚으려고 퇴근도 못하고 일하고 있는데 너는 정시에 딱 퇴근해서 남편 밥 하나도 못 챙겨줘? 네가 해야 할 일 시어머니가 하고 있으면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할 일이지 왜 그런 표정을 하고 있어? 참 이기적이다. 자기만 생각할 줄 안다. 내 말만 들었지. 너처럼 네 생각만 하면서 사는 애 처음 봤다. 넌 우리 아들이 불쌍하지도 않아? 네 남편인데 그렇게 막 하고 싶냐고. 남자가 집안에서 대우를 받아야 밖에 나가서도 대우를 받고 일도 잘 풀리는 법이야. 그런데 이거 뭐 완전 반대가 되었으니 내가 아주 속이 터진다 터져. 어머니, 저 같은 며느리 참 마음에 안 드시죠? 저라도 그럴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어머니, 선 넘지 마세요. 그 사람 앞에서 제가 이야기하면 그 사람도 어머니 입장도 곤란해질 수 있으니 그 사람 없을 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저 지금 똥 씹은 거 맞아요. 기분 엄청 나빠요. 이렇게 저희만의 개인적인 공간에 어머니가 아무 연락 없이 오신 것도 불쾌하고 게다가 음식 냄새 잔뜩 풍기는 것도 기분 나쁘네요. 그 사람 밥 이야기하면서 저를 나무라신 어머니 말씀도 이해 안 되고요. 그게 왜 제가 할 일이죠? 여자가 밥을 해야 한다는 그 생각, 그것부터 뜯어 고치세요. 밥을 해 먹든 아니면 굶어 죽던 그건 저희가 알아서 할 문제예요. 어머니가 상관하실 바가 아니라고요. 그렇게 걱정이 되시면 어머니 집에 그 사람 불러다가 밥 먹이시는 건 제가 뭐라 하지 않을게요. 하지만 저희 집에 이렇게 무례하게 들어오셔서 음식하신 행동은 앞으로 절대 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머니 지금 왜 이런 행동하시는지 저도 대략 감이 오긴 하는데요. 이 집 대출금 저희 같이 갚는 거예요. 그 사람 혼자만 짐 다 짊어지고 그 사람이 혼자서 다 한 것처럼 알고 계신 것 같은데 명의만 그 사람 명의지 함께 갚고 공동으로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요. 제가 왜 이런 유치한 이야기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그 사람 저 아니면은 이 대출금 감당 못해요. 어머니 아들을 선택한 여자니까 어쩔 수 없이 어머니도 받아들이셔야 하는 것이고 저를 탓하지 마시고 어머니 아들 눈높이를 탓하세요. 얼른 집에 돌아가 주세요. 그리고 이따 그 사람 보고 어머니한테 전화 드리라고 할 테니까 어머니 아들한테 직접 들으세요. 이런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를 그 사람이 대신 이야기를 할 테니까 똑똑히 들으시라고요. 제가 생각해도 버릇이 없을 정도로 시어머니를 내쫓긴 했습니다. 남편은 퇴근하자마자 집에 들어오더니 제 눈치를 살피며 미안하다고 엄마가 왜 자꾸 그러는지 모르겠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정말 그걸 모르는 걸까요? 시어머니가 왜 그런 행동을 하시는 건지 저는 한마디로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내 아들 며느리한테 대우받고 살았으면 좋겠고 못났든 잘났든 며느리란 사람은 발 아래로 깔고 싶어하는 시어머니들의 특성이라고요. 아들 잡고 사는 며느리가 꼴보기가 싫었는데 이번 참에 한마디 해야겠구나 생각을 했을 거라고요.
한번 화가 나면 물불 안 가리는 성격이었기에 저는 시댁에 들어갔던 모든 지원을 중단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저와는 자주 보지도 않았었는데 아예 보지 않는다고 서로 아쉬울 것 없지 않겠냐고 했죠. 남편은 본인 판단하에 알아서 하라 했습니다. 또한 시댁을 남편 돈으로 지원을 하는 것은 상관없는데 어차피 빤한 월급 상황 알고 있고 내 손바닥 위에 있으니 알아서 처신하라 했습니다. 집 한 채 명의로 가지게 되었다고 저렇게 변하실 수가 있는 건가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리 행동을 하시는 걸까요? 아들은 하늘이고 며느리는 땅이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건가요? 사람 잘못 보셔도 한참 잘못 보신 듯 합니다. 물론 저런 사상이 통하는 여자들이 있겠지만 저한테는 절대로 통하지 않을 수인데 진심으로 어리석은 시어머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가만히만 계셨으면 살가운 며느리는 아니었어도 노후를 알아서 챙겨드렸을 것이고 알아서 보살펴 드렸을 텐데 괜히 아들 명의의 집 한 채 부심을 부리시다가 너무 많은 것을 잃으신 듯 하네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